안녕하세요. 저는 63TV입니다. 오늘은 지금은 상황극은 아닌데요. 이 영상은 상황극 아닙니다. 우리 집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이건 뭔지 아세요? 아, 이건 이따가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집 만드는 시간은 3시간입니다. 자, 일단 쓰레기통은 이렇게 많이 있고요. 여기 많이 있고 음식 넣는 거 그런 것도 있고, 여기 침대, 여기 리모컨, 여기 상황극 할 때 쓰는 집인데요. 네, 맞습니다. 자, 여기는 옷장이랑 창고예요. 여기는 창고고 여기는 옷장. 아직은 상자 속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봐봐요. 아무것도 없죠? 아무것도 없죠? 자, 이제 다른 거. 화장실. 맞아요. 여기가 궁금하죠? 여기는 똥 싸는데, 여기가 목욕탕. 여긴 남탕이랑 여탕. 전 남자니까 남탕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긴 스펀지도 있고요. 여기에 샤워대. 여기에 목욕하고요. 자, 이제 저는 여자입니다. 저는 여탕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여탕에 가면 여러분은 남자라면 여탕 가지 마세요. 자, 스펀지가 있고요. 저는 그냥 집 소개하니까 어쩔 수가 없고요. 우리 집 소개가 아니라 마크 소개. 자, 여기에 목욕탕이 있고요. 샤워대. 아, 샤워대로 해버렸네. 원래 샤워대인데 다. <clears throat> 자, 이번에는 여기에 들어가면 침실. 여기는 침대 4개밖에 없고, 이건 비상형 칼.
그리고 여기 가면 옷장도 있습니다. 옷장. 뒤에 가면 설명이 나와요. 돌아가지 마세요. 자, 여기 돌아가지 마면 안 되는데 이거 제가 만드는 예술입니다. 여긴 옷장입니다. 자, 일단 이쪽 가면 여기 떨어지지 않게 주의하고요. 자, 들어가지 마세요. 아, 뭐야. 이런. 자, 실례했습니다. 자, 제가 만든 것은요, 유쌈TV. 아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자, 유쌈TV고, 예술 이름은 귀여운 쫄라맨. 아, 이건 제 실제 이름이고요. 그냥 유쌈TV라고 말해요. 유튜브 이름은. 자, 돌아가지 마세요. 사진 찍어도 돼요. 2016년 12월 19일 월요일 오후 11시 29분. 아, 이거 밤에 만들었는데요. 귀엽죠? 여기서 사진 찍어도 됩니다. 모비즌으로. 자, 그 대신 제 예술을 찍어서 뭐 유튜브에 뭐 사진 붙이지 마세요. 저작권 침해입니다. 자, 여기에 뭐 여름이나 밤이 될 때 여기서 자면 좋은 것 같고 비가 오면 안 됩니다. <laughs> 다이빙대. 여기가 다이빙대인데요. 다이빙대. 자, 여기가 1단계고요. 이쪽이가 2단계, 이쪽이가 3단계, 이쪽이가 4단계. 마지막 단계. 전 마지막 단계. 사나이답게는 마지막 단계. 야호! 좋았어. 야호, 신난다. 이것은 왜 있냐면 우리 집이라고 화살표 하는 거예요. 여기가 우리 집이다 라는 그런 뜻. 아, 뭐야. 카카오도 괜찮아요. 자, 뭐 필요 뭐 없는 것이 없죠? 여기도 화장실도 있고 목욕탕도 있고 여기 침실도 있고 텔레비전도 있고 창고도 있고 까먹은 거 뭐 있나요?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면 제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 귀찮아서 안 만들 때도 있으니까 주의하세요. 자, 여기에 침대.
자, 여기에 창문도 있고, 여기에 책 꺼내서 읽을 수도 있고, 여기에 뭐 S7TV가 오면 여기에서 자도 되고, 여기서 TV 해서 상황극에서 뭐 찍고, 장라마께서도 오고 슈퍼 엔더맨께서도 오면 여기에서 상황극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좋은 댓글도 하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 바이바이 티처. 요.